본인이 쓴 샘플에 본인이 당하는 기분이 어떤가요? 일단 무쇠감투입니다. 그리고 전 큐어링 이런 젠장. 아이구야.
거대 코뿌리는 팔 세대 때 나왔으면 거다이 코뿌리가 됐으려나.
그렇지 않을까요? 자, 일단은 서로 명상 주고 받았습니다. 이런 젠장. 어, 큐아링을 앞에 두고 명상 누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타키온 커터를 참았어요. 자, 일단 C부터 뿌려놓겠습니다. C 뿌리기. 와, 심지어 이러고 사이코 쇼크야? <laughs> 야, 이런 젠장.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. 자, 일단 광합성 체력 좀 채워놓겠습니다. 와, 체력 서로 버텼다. 히우. 조금이라도 체력을 갈아놓고, 에? 에? 어? 상대가 나보다 명상을 많이 쌓기도 했는데, 아, 안 되는 거 안 되는구나. 오케이, 괜찮아. 큐어링. 이 정도면 됐다. 이게 이제 큐어링이 완전히 망했을 때 그림입니다. 흥했을 때랑 망했을 때 그림이 좀 많이 다르죠. 성스러운 칼. 네? 조졌다. 와, 이거 개망했다. 와, 이거 진짜 리얼 개 잔망했는데? 와, 야, 저 샘플 누가 짰냐? 아니, 저 샘플 개 까다롭네? 뭐라고? 나잖아. 심지어 저거 실전작 내가 한 거잖아. <laughs> 어? 이상, 이상했고? 일단 선주는 먹었어요. 라스타파지. 독타입 에스퍼의 먹잇감이 아니네요? 이건 변수인데?
이상해코 빠집니다. 문제라면 이번 턴은 확정으로 자는 거라 그게 조금 변수거든요. 아, 이런 씨, 바로 깨길 바랬는데. 그렇지! 킹성군 빗나갔다. <laughs> 아니 아니 풀턴 자는 거야 이러면? 아, 이건 아니지. 오! <laughs> 와, 상대도 진짜 운 더럽게도 없다 진짜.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재수가 없을 수가 있지? 그렇지! 근데 나도 풀턴 다 자가지고 나도 재수가 없긴 해. 와, 세긴 하다 근데. 아, 테라를 써가지고. 괜찮아? 가라 타트금. 아, 근데 한 턴만 좀 빨리 깼어라. 이거는 버텨요. 어? 뭐야 이거? 어, 못 버텨? 와, 이거 진짜 개변수인데? 근데 확실히 불꽃 테라에다 푸른 불꽃이다 보니까 푸른 불꽃도 위력이 엄청 세거든요. 아, 용성군도 있지? 나 <laughs> 왜 여기서 배를 쬐지 내가? 와, 레시라무 세긴 하다.